안녕하십니까. 평양에서 열린 남북 축구 대표팀 간 경기가 초유의 무관중 경기로 진행됐습니다.
경색된 남북 관계를 분명히 보여준 장면인데 강원도의 대북 사업도 올스톱 상태입니다. 이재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도내 60여 개 민간 사회단체가 금강산 관광 재개를 위한 움직임을 본격화했습니다. 이들은 금강산 관광 재개 범도민 운동본부를 결성해 1,000만 명 서명운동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민간 차원에서 남북관계의 분위기 전환을 유도한다는 것인데 최근 경색된 남북관계, 북미 관계가 최대 난제입니다.
관광 재개와 개성공단 재개를 남북 정상이 합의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는 아무것도 아무런 대화도 진행되지 않는 꽉 막힌 상태입니다.
강원도가 추진하는 대북 사업은 사실상 올스톱 상태가 됐습니다. 남북 산림협력사업, 연어 부화사업, 산림병해충 공동 방제사업, 말라리아 공동 방역사업 등이 한 발도 진전되지 못하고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분야별로 추진을 했으나 아직 적극적으로 진행되는 건 없다고 보십니다.
북한 평양에서 열릴 예정이던 국제유소년 축구대회 개최 여부도 불투명해졌습니다. 강원도는 남북체육교류협회가 이번 주 중 북측과 만난 뒤 대회 개최 여부가 최종 결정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19하고 20일 날 그 김경성 이사장이 북측하고 접촉을 한다는데 접촉 성사 여부는 모르겠습니다. 그게 끝나면은 그 개최 여부가 이제 확실히 이제 드러날 것 같아요.
세계 유일 분단도인 남북 강원도 간 협력을 통해 남북 강원도의 발전과 남북 평화를 이끌겠다며 시작한 강원도의 대북 사업들. 경색되는 국제 정세를 떠나 강원도의 대북 사업들이 어느 정도 현실성이 있는지 전면적인 재검토가 필요한 시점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재규입니다.